예, 산과 들엔 아름다운 꽃들로 가득한 아름다운 계절에 우리 수성문화원에서 개최하는 2014 수성구 미술가협회 초대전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그리고 우리 초대전에 작품을 내주신 작가 여러분들께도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그리고 이 초대전이 원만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많은 수고를 해주신 우리 갤러리 수성 박순복 관장님께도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그리고 미술가협회 김광구 회장님께서 많은 분들을 또 독려하시고 또 챙기셔서 잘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. 그리고 후배들을 사랑하고 또 지도해주고 또 지원해주기 위해서 함께해 주신 원로 작가 여러분들께도 고마움의 뜻을 전합니다. 이번 수성구 미술가협회 초대전을 통해서 개인적으로는 또 무궁한 영광과 발전이 있기를 기원드리고 또 협회에서는 우리 김광구 회장님을 중심으로 더욱 화합하고 발전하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다시 한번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가내의 행복과 또 건강이 함께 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